안녕하세요, 바다입니다. 오늘 이상한 애들 다 소집을 했어요. 키핑장에 있는 이상한 애들. 얘는 혼자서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. 살구미임금인데요. 아니, 다른 애들과 똑같은 자리에 있는데 얘는 진짜 이 꼬라지를 두고 볼 수가 없어요. 왜 이렇게 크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아니, 뭐 다른 자리 어디 테이블 밑에 둔 것도 아닌데 보이시나요? <laughs> 기가 차요. 그래서 얘는 이대로 둘 수가 없어서 제가 삭두 끊을 거예요. 삭두. 어차피 여기는 또 다 죽었거든요. 올금이어서 얘는 안 되고, 얘들은 자 그냥 자, 과감하게 다 잘라버릴 거예요. 다 잘라버리고 그냥 포기하기는 그러니까 자, 다 떼서요. 다 떼서 여기 딱 생장점만 두고 요렇게 해서 다시 뿌리를 내릴게요. 다시 자, 요렇게 다시 뿌리 내리겠습니다. 얘도 자, 생장점만 두고 자, 잎꽂이를 하고, 얘들은 잎꽂이가 살구미임금은 잘 되니까 다 뜯어버려. 이거는 다 뜯어버려. 지가 이렇게 껐기 때문에 방법 없어요. 애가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고 본인이 아니고 다육이 지가 다 화분에서 테이블 밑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꼬라지로 컸기 때문에 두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다시 뿌리 내리는 걸로 이렇게 하고요. 펠리시노는 제가 아유 줄이고 줄이고 계속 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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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니 이제 요 가지만 남았답니다. 요 가지만 남아서 요 화분 옆불떼기에 혼자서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작은 화분으로 옮길 거예요. <laughs> 작은 화분으로 펠리시노도 옮겨줄 거예요. 이제 옮겨주고요. 오늘 상태 이상한 애들 다 뽑았어요. 얘는 후레뉴거든요. 키핑장 언니가 묵둥이 선물로 분채 선물 줬는데, 아이고 나와라 나와라. 엄청 오래 예쁘게 잘 크고 있었는데 삼두군생이었는데 하나가 여기 무너져 버렸어요. 하나가 무너져서 요 잘라냈더니 보기가 싫어서 자 여기 적심했는 자리, 요 자리를 푹 묻어줄 거예요.
자, 요 자리를 좀 정리를 좀 하고요. 보기 싫으니까 여기 탁 이제 가운데로 딱 묻어주는 걸로. 그리고 스타젤리, 얘는 집에 데려갔던 앤데요. 안 커요, 안 커. <laughs> 안 커요. 여기 변이끼가 있던 자리는 아예 없어져 버렸어요. 다육이가 없어져 버리고 생얼만 남아 있는데 크지를 않아서 작은 화분에 심어서 그냥 키핑장 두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지금 다 뽑았답니다. 다 정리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리도 넓지도 않는데 얘들한테 이렇게 많은 공간을 둘 수가 없어요. 미련을 두지 말고 다 정리하는 걸로. 자, 제일 먼저 펠리시노는 여기 조그만 화분에 여기다 심어줄게요. 펠리시노는 여기다가, 아니다. 펠리시노는 여기 살구미 임금 빠졌던 요 화분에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조금 목대가 있는 조금 롱분이니까 펠리시노는 여기다 심으면 되겠다. 여기다가 잎장은 떼버리고요. 밑에 못생긴 잎장은 요 정도는 떼서 버리고, 펠리시노는 여기다가 그냥, 자, 화분이 미니 화분이니까 완전 콩분이니까 그냥 심어줄게요. 요즘 옛날과 다르게 이제 진짜 처음에는요 다육이 잎장 하나하나 완전 소중했거든요. <laughs> 잎장 하나하나 언니가 없앤다는 다육이도 다 받아서 가득가득 키운다 했는데 이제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까, 나 핀셋이 어디 갔을까요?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요즘은 이렇게 못생긴 다육이, 수형 못생기거나 이런 다육이는 그냥 보기가 싫어요. 정리를 빨리빨리 정리를 해서 더 예쁜 다육이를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펠리시노 하나 완성하고요. 솔직히 펠리시노는 제가 진짜 물든 모습이 너무 이쁜 애를 봤기 때문에 이 조그만 애도 포기를 하고 싶으나 너무 예쁜 모습을 봐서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자, 여기다 심어주자. 얘는 스타젤리는 여기다가, 아니다, 여기다 심어줄게요. 스타젤리는 여기다가 심어서, 너무 작은데 안 크는데 너무 작은데 심어주나? 아니다. 어차피 안 컸으니까, 안 커서 화분 큰데 둔 것보다 그냥 작은 화분에 심어서 미련을 두지 말고 그냥 작은 화분에 심어서 키핑장에 두는 걸로. 키핑 환경이 바뀌면 어쩌면 또 클 수도 있잖아요. 집에 있는 것보다 또 키핑장 환경은 또 베란다 환경이랑 또 틀리니까 잘 클 수도 있을지도 모르니까. 솔직히 저는 이게 사이즈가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만 더 늘어났으면 좋겠거든요. 자, 스타젤리도 이렇게 작은데 심어주고, 솔직히 지금 뽑아야 될 애들이 좀 많아요. 근데 심다 보니까 <laughs> 잘못 심었네요. 못생긴 얼굴, 없는 얼굴을 앞쪽으로 심었네. 다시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화분이 앞쪽을 생각 안 하고 얼굴 없는 쪽을 앞으로 심어버렸네. 다시. 뭐 이럴 수도 있죠. 맞죠? 다들 이렇게 하지 않나요? 심다가 잘못됐다, 화분 방향이 이게 아닌데 하고 뽑아서 다시 심고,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그러시는 거 아이가? 니만 그런다 이러면서. 다른 분들 나는 안 그러는데 이러시는 분들 계신가요? 다들 그래도 똑같잖아요, 저랑. 화분 앞뒤 잘못해서 다시 뽑고. 그리고 후레뉴는 어디다 심을까요? 후레뉴는 이 화분에 심기는 너무 작나? 후레뉴는 여기다 심을까요? 어차피 얘가 굳혀진 애거든요. 굳혀진 애니까 여기다 심을까요? 여기다가, 여기다가, 여기다가 심어서 올 가을에 예쁜 색깔을 봅시다. 후레뉴 여기다가 심어서 뿌리는 정리를 안 할게요. 그냥 정리 안 하고 그대로 가는 걸로. 빨리 가을에 뿌리 꽉 차고 완전 예뻐지는, 지금 또 색이 살짝 나고 있는데 가을에 완전 예쁜 모습 보는 걸로. 너무 작은 데 심어서 다육이 학대한다 소리 들으라. <laughs> 완전 작은 분에다가 브레뉴 몰아놓고 있습니다. 기존 뿌리도 그대로 가고요.
다 했다. 다 했다, 다 했다. 이렇게 다 해버렸습니다. 자, 살구미 임금까지. 짠! 요 살구미 임금은 요대로 해서 말려서 뿌리를 내릴 거고요. 요거는 다들 작은 콩분에 요렇게 키워볼게요. 기핑장에서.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바다였습니다. 안녕.